농작물 침수 피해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잠시 뒤 앵커 대담 시간에는 전북농업기술원 권택 기술보급과장과 함께 농작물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둑이 무너지고 하천이 넘칠 위험이 커지면서 전북 곳곳에서는 주민들이 급히 몸을 피해야 했습니다. 일부는 집으로 돌아갔지만 500명이 넘는 이재민이 대피소에서 여전히 힘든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수마에 삶터와 일터를 빼앗긴 주민들을 안승길 기자가 만났습니다.
마을이 온통 흙탕물로 뒤덮였습니다. 논도 비닐하우스도 사람 사는 주택마저 물에 잠겼습니다. 갑작스런 대피 명령에 주민들은 몸만 챙겨 허겁지겁 대피소로 향했습니다.
가슴도 두근두근하고 다리도 후들후들하고 그냥 그랬지 뭐. 늙은이가 겁난 게 몸뚱이만 빠져나온 거예요. 이렇게 그냥 입은 채 그냥 이대로.
도로마저 침수돼 소방대원 도움으로 간신히 빠져나온 노인들. 대청댐 방류량이 초당 2,500톤을 넘어서고 금강물이 급격히 불어나자 제방 건너 마을들이 온통 물바다가 된 겁니다. 산북천과 금강을 잇는 제방 일부가 무너질 위기에 처하자 주민들은 학교와 마을 회관으로 몸을 피했습니다. 비가 잦아들고 물이 일부 빠진 마을도 있지만 계속된 비 소식에 언제 돌아갈 수 있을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삶터를 삼킨 수마는 주민들의 소중한 일터마저 앗아갔습니다. 출하를 코앞에 둔 수박은 허리춤을 채운 흙탕이를 둥둥 떠다니고 상추와 토마토, 벼는 모두 물속에서 녹아갑니다.
익산 지자체에서 큰 관을 갖다가 차인진으로 해갖고 저 금강위로 퍼냈으면 이 경사가 안 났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나오지도 않고 수박이 이렇게 큰데 시방 이제 살기가 정말로 막막합니다.
지난 13일 이후 익산과 전주, 군산 등 9개 시군에서 주택 침수와 산사태 우려로 집을 떠난 이재민은 750여 명. 일부는 다시 집으로 향했지만 금강과 맞닿은 익산 주민 300여 명 등 나머지 주민들의 대피 생활은 한동안 이어질 전망입니다. KBS News 안승길입니다.